10번 지문. No cucumbers burp. 어떤 오이도 트름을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화합물질들인데 이제 예, cucurbitacins라고 불리는, 근데 얘는 또 어디서 만들어지는 거야? 예, 그 과일에, 즉 오이의 스킨 껍질에서 만들어지는, 얘도 분사. 그래서 다 compound를 꾸미는 거죠. 오이의 껍질에서 만들어지는 쿠쿠르비타신이라 불리는 이 화합 물질들은 can have 가질 수 있습니다. 예, 부작용을요. 어디에서? 소화기 계통인데 예, of those people 해서 이제 줄여갖고 those만 쓰기도 하죠. Those who 예, who라는 것 때문에 사람들인 걸 더 확신할 수 있죠. 그것들을 먹는 사람들의 소화기 계통에 예. 그래서 여기서도 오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이를 먹으면 소화기 계통에 영향을 줘가지고 트름이 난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이렇게 어렵게 하고 있는 거죠. 네. Cucurbitacins, 네, cucurbitacins also taste bitter. 맛도 쓰게 난대요. 그래서 여기서는 분사구문 so they ruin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화합물질이 오이 샌드위치 맛을 망친다. 쓴맛이 나니까요. Due to 뭐뭐 때문에란 전치사죠. Genetic differences 유전적 차이로 인해서 어떤 사람, 그러니까 one person in five네요. 예. 다섯 명 중 한 명은 can't taste 예, cucurbitacins at all, not at all. 예, 전혀 이 화합물질의 맛을, 쿠쿠르비타신의 쓴맛을 못 느낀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자, 컴마 which인데 여기서는 이 컴마 which가 앞문장 전체의 내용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섯 명 중 한 명은 쓴맛을 못 느끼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이러한 사실이 explains 설명합니다. Why some people think others. 왜 몇몇의 사람들이 생각하는지를, 자, 뭐라고 생각하는지를 있냐면 others are crazy. 아, 다른 사람들은 이상하네. 뭐 할 때 they complain about bitter tasting cucumbers. 예. 오이의 쓴맛 때문에 불평할 때요. 다섯 명 중 한 명은 오이의 쓴맛을 못 느끼니까 오이에서 쓴맛이 난다고? 어, 이상하네. 이렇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2 in 5, 예. 다섯 명 중 두 명은, 두 명의 사람들은 까지가 주어네요. Have an Acute? 예, 아무튼 예. Sensitivity 해서 예민한 민감도를 가지고 있는 거죠. 무엇에 대해? 이 쿠쿠르비타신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이 역시 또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았어요. 그래서 and this로 바꿔줄 수 있고요. Makes it understandable. 예, 이해할 수 있게 합니다. 예, 뭘 이해할 수 있게 하냐면요. 예, 만약 예, they think the rest of 예, us, 우리 중 나머지, 그러니까 우리 나머지를, 우리가 우리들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우리들을 뭐라고 생각한다면 예, 이상하다라고 예, 뭐 하기 때문에 eating cucumbers at all <laughs> 오이를 조금이라도 먹는다는 것 때문에 예, 우리들을 이상하다, 이상한 사람이다, 예, 라고 생각한다 해도 예, 그것을 이해할 수 있게 만든다라는 내용이네요. 그래서 5명 중 2명은 오이에 대해서 너무 예민한 거죠. 그 쓴맛에 대해서. 저 쓴 걸 왜 먹지? 예. 정말 오이를 왜 조금이라도 왜 먹는 거야? 쓴맛이 엄청 나는데 이렇게. 예. 그래서 5명 중 1명은 즉 20%인가요? 네네, 그죠? <laughs> 5명 중 1명은 20%의 사람들은 오이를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 그래서 쓰다고 하는 사람도 이해 못할 수 있고. 한 이제 40%의 사람들은 아니, 오이를 왜 먹지? 이렇게 되는 거죠. 저 쓴맛 때문에. 쓴맛 엄청 나는데 저걸 왜 먹는 거야? The standard solution to the problem. 예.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used to be 뭐이곤 했냐면 단순히 예, 껍질을 벗겨내곤 하는 것이었다는 거죠. Peeling, 예, 여기서는 여러분 이제 보어 자리에 쓰인 동명사예요. 동명사. 예. 예. Offending skin. 그래서 이제 예, 성가심을 주는, 얘는 또 분사네요. 아이고. 예. 성가시는 것을 일으키는 껍질을 벗기기 였다는 거죠. 하지만 people are not the only ones. 예. 사람만이 유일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뭐 하는 이 쿠쿠르비타신에 의해 영향을 받는 예, 분사입니다. 분사 되게 많이 나오네요, 지금.
Insect pests are attracted to 어디 어디에 끌리게 되다 수동태. 그래서 해충들이 그 화합물질에 끌리게 되고요. 그리고 집중하게 된대요. 예, 오이 식물이에요. 한마디로 오이에. 근데 이게 어떤 오이냐면 that produce them. 예, 이 쿠쿠르비타신이요. 그 화합물질. 쿠쿠르비타신을 예, 만들어내는 예, 오이 식물에 오이에 집중하게 된다는 거죠. 예, 자연적인 것이든 즉 선천적인 것이든 아니면 스트레스로 인한 것이든. 그래서 스트레스로 인한 것이라는 게 뭐 어쩔 수 없, 이렇게 예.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이든지 간에 아니면 이제 뭐, 예, 너무 강하게 끌리는 예, 그런 상황을 지금 스트레스라고 지금 표현을 해놓은 겁니다. 예, 강렬함, 강렬하게 끌리는 예, 그런 것 때문이든지 간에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So, when plant breeders, 예, 그래서 이제 식물 예, 개종하는 사람이 예, developed burpless varieties 에서 이제 트름이 나지 않는 그런 종을 개발했을 때, 아이고, 네. 뒤에 또 with가 이어지고 있었네요. With little to no 예, cucurbitacin in the skins. 껍질에 이 어떤 이 쿠쿠르비타신도 가지고 있지 않은 트름을 만들어내지 않는 이 종을 만들었을 때 모두가 행복했습니다. 뭐를 제외하고, 예, 벌레들을 제외하고. 여러분, 이때 but이 전치사로 쓰였고요. 전치사로 쓰인 but은 뭐뭐를 제외하고 이런 뜻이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시험에 나올 만한 부분을 좀 보시면은, 예, 여기요. 예. 사람, 오이와 사람에 대한 얘기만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지금, 사람만이 아니라 다른 것에도 예, 그 오이 껍질에 있는 쿠쿠르비타신이 영향을 준다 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이 문장의 위치도 또한 예, 괜찮으니까 예, 잘 살펴주시고요.
자, 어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글에서는 제가 아까 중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분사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법 문제로 예, 또 나온다고 해도 이게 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여기는 주격관계 대명사였네요. 얘는 분사 구문이었죠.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요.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도 나왔었죠. 그리고 여기 예, 의문사절. 예. 아, 예. 의문사절이 잠시만요. 이거 참, 예. 여기서 끊어진다고 보셔야겠네요. 예. 또 계속적용법. 이 녀석 동명사였죠. 예. ing. 여기도 사실 이제 for 때문에 eating이 동명사입니다. 예, 그죠? 동명사인가 분사인가 예, 많이 헷갈릴 수가 있겠어요, 지금. 여기도 분사. 분사인가 과거 동사로 쓰인 것인가 또 잘 보셔야겠습니다. 네, 이 녀석은 주격관계 대명사였죠. 예, 그래서 복습, 예, 다시 한번 꼼꼼하게 해주세요.